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이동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경차 스파크 중고차입니다. 가격 부담 없고 유지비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첫차 출퇴근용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스파크 중고차 매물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검정색 외관을 갖고 있으며 경차 중에서는 검정색의 유니크한 매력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소개해드리는 스파크 차량의 장점으로는 연식 대비 적은 주행거리를 꼽아볼 수 있으며 실제 차량을 보셔도 컨디션 좋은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파크 차량의 내 외관 옵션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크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적에 따라 약간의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앞범퍼와 뒷범퍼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를 부편 작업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장에서 직접 보셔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스파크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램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트램프 부분은 파손이 되거나 백화현상 또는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스파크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며 후면부 트레드 역시 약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편이지만 운행에 지장이 되거나 타이어에 간섭이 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스파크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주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기, 핸들 리모컨, 전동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CD 플레이어, AUX USB 단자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와 시트 상태 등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 오디오,
송지영님 사연인데요.
놀았죠.
어머.
악몽을 꾸고 있습니다.
에어컨, 핸들 리모컨,
투정을 부렸습니다. 어떡하죠?
이거 꼭꼭꼭 왜 이렇게 잘해?
후방 감지기, 전동 사이드미러, 스파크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연식 대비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파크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스파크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의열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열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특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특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